이천이십오 년 에너지 바우처 신청이 시작됐습니다. 노인 가구의 에너지 비용 이제 걱정 마세요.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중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있는 가구입니다. 일 인 가구는 약 이십구만 원, 사 인 이상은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됩니다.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사용은 칠월 일일부터 내년 오월까지 가능합니다. 전기요금 자동 차감 및 국민행복카드로 다른 난방연료도 살 수 있어요. 작년에 받았던 분은 자격이 유지되면 자동으로 신청돼요. 처음 신청하거나 정보가 바뀌었다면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꼭 신청하세요. 중복 지원은 안 되니까요. 다른 연료비를 지원받으셨다면 확인이 필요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일육공공 삼일구공으로 문의하세요. 그럼 올 여름도 건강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